말씀인 예레미야애가 1장 8절입니다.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함으로 조소거리가 되었으니 전에 그에게 영광을 돌리던 모든 사람이 그의 벗었음을 보고 업신여김이여 그는 탄식하며 물러가는도다. 예레미야애가는 유다 왕국과 그 수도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해 슬피 울며 노래한 것을 기록한 책입니다. 그들에게 임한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무거운지, 그들에게 임한 하나님의 재앙이 얼마나 참혹한지를 슬피 노래하고 있는데요. 영광에서 업신여김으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레미야는 슬프다 이 성이여 하고 노래합니다. 자신의 지금 감정이 어떠한지 정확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얼마나 슬프고 얼마나 아픈지를 이 한마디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슬프다, 이 한마디로 예루살렘에 임한 비극을 고스란히 담아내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지금의 패망한 예루살렘 뒤편에 과거의 영광과 화려함이 보였습니다. 지금의 한탄스러운 예루살렘 뒤편에 과거의 높았던 위상이 보였습니다. 주변 모든 나라들이 그를 향해 머리 숙이고 손을 조아리며 함께하고자 하였지만 이제는 포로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버림받았습니다. 그들 위에서 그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배하던 성이 이제는 그들 아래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예루살렘은 이제 정복자들의 먹이가 되어 여기서 조롱받고 저기서 비난당하는 아픔을 당해야 했습니다. 그들은 핍박받아야 했고 그들은 쫓김당해야 했습니다. 이 모든 비참함은 다 그들의 죄악 때문입니다. 그들의 어리석음은 그들을 낭떠러지로 몰아내었고 그들의 교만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거북해 하였습니다. 그들은 들어야 할 말씀은 듣지 않고 지켜 행해야 할 말씀은 부정하였습니다. 그들이 크게 범죄하게 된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하나님보다는 다른 나라를 의지하고 하나님보다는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 하나님보다는 자신의 지식을 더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지식이 완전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명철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께 돌아가 하나님을 의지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선지자들을 통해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콧방귀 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에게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기 위해서는 자신의 생각과 일치해야만 했습니다. 자신의 마음에 들어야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결국 자기 자신들이 하나님보다 높았던 것입니다. 자신들의 생각과 계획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보다 우선이었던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너무나도 분명하게 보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함으로 조소거리가 되고 이제 그의 벗었음을 보고 업신여김을 당하는 것입니다. 옆에서 늘 칭찬하던 자들이 이제는 조롱하는 것입니다. 옆에서 떨어지는 은혜를 받고자 하던 자들이 이제는 업신여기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죄악을 이제 이방 나라들로부터 업신여김 받는 것입니다. 탄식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우리가 잘 될 때는 하나님을 노래하다가 우리가 잘 안 될 때는 우리를 업신여깁니다. 우리가 조롱과 업신여김을 받는 이유는 우리가 의롭지 못하고 거룩을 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상식적으로도 양심을 거스르며 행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반사하던 우리의 모습은 사라지고 손가락질 당하는 오늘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로부터 좋은 본이 되지 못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손가락질 당합니까? 주변 사람들로부터 우리의 범죄함으로 인해 욕을 먹고 있습니까? 지금 당장 멈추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잘됨은 그 말씀을 순종하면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광은 하나님을 드러냄으로 나타나는 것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업신여김에서 영광으로 변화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